아이, 바쁘다. 조금 늦었네.
어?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 나 오늘 사실은 카네기 대학원에 내 아는 동생이 있는데 나한테 비누 준 게 너무 좋아서 오늘 내가 한번 도대체 뭘 넣고 만드는지 그것도 배울 겸 내 유튜브에 한번 선전도 할 겸 좀 오늘 좀 깜짝 내가 이 등장해가지고 놀라게 해주려고 지금 왔어요.
아, 그러세요?
갑시다.
네.
안녕.
어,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오랜만이야.
웬일이세요?
<laughs> 아, 오랜만이야.
아유, 네. 아, 안녕하셨어요.
야, 내가 사실 오늘 여기 왜 온지 알아?
건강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오셨어요?
아니, 네가 준 그 비누, 그거 너무 좋더라.
어성초 비누. 네.
아, 그래가지고 이 이제 피부도 촉촉해지고 그래서 고맙기도 하고 또 내가 유튜브를 만들었어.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저도 잘 보고 있어요.
아, 봤어?
네, 네.
아, 잘 됐다.
요즘 많이들 봐요.
그래?
선생님 거, 예. 음, 구독.
저기 좋아요, 구독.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 좋은 비누를 사람들한테 알려준 거 좋잖아.
음, 그러셨구나. 그렇지 않아도 선생님 피부 지금 반짝반짝 하세요.
그래서
아, <laughs> 열심히 쓰셨나 봐.
아니 확실히 이 비누가 좋긴 좋더라고.
음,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뭘 넣어서 만든 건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갑자기 습격했어.
맞아요. 음, 음, 잘 오셨네. 저 지금 그렇지 않아도 비누 만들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아, 정말?
네.
많은 사람들이 이왕이면 좋은 거 써서 좋아지면 좋잖아, 나같이.
네네. 네, 그쵸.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한번 좀 알려줘.
피부가 반짝반짝 하셨.
어떻게 하는데?
네. <laughs> 네, 그러면요.
응? 응,
제가 이제 하나씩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응. 그래.
네. 이제 만들어 볼까요?
그래.
네, 네, 네.
근데 이 재료가 뭐뭐 들어가? 응.
우선 이건 이제 베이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베이스, 기본 베이스, 비누를 만드는 기본 베이스예요.
베이스? 어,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비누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본 재료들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기본으로.
음, 음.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각자의 피부 타입에 맞게 쓸 수 있게끔 이런 분말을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저는 특히 뭘 선생님께 선물해드린 게 뭐냐면 어성초예요.
어성초 알아. 어,
네, 네, 이게 군산에서 직접 농사지은 친구한테 제가 가져온 건데 이거 식용으로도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 거거든요.
어. 그래, 맞아.
근데 이 어성초가 뭐냐면 어성초라 해서 비누 이렇게 그 잎사귀에서 그 물고기 냄새가 나는, 그런데 그 성분이 우리 피부에 있는 색소나 주근깨 이런 걸 없애주고 트러블을 방지해주고, 그 다음에 요즘은 어성초를 많이 쓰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 탈모.
음, 음, 어. 머리.
네, 맞아요.
그래서 알아, 어성초.
네, 어성초가
이게, 그러니까 저기, 생선 어자가 들어가는 거야.
네, 맞아요. 생선어.
아, 이게 좋은 거구나.
네, 그 잎사귀에서 생선 냄새가 난다 그래서 어자를 쓰는. 그래서 어성초 비누인데, 이제 가루를 내서 이거를 여기에 이제 섞어서 넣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향은 보통 천연향을 넣는데 저는 이제 이게 상표가 예, 천연향을 넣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거 여기서 나오는 상표야?
네, 네, 이건 미국에서 직구로 산 거거든요. 그래서 내추럴 가든이라고, 예.
내추럴 가든.
그래서 이제 이 향을 넣고 향을 첨가해서 분말과 향을 첨가해서 내 피부 타입에 맞게 이제 여러 가지로 비누를 만들 수 있어요.
음,
근데 저는 특히 이제 어성초를 만들고 그 어성초 효능 때문에 가장 반응이 좋아요.
음,
네.
그리고, 아, 글리세린.
그 다음에 이제 글리세린. 우리 예전에 여기 손 트고 겨울에 막 손 트면 엄마가 글리세린 발라줬잖아요.
응, 응. 그래. 이거, 응, 응.
약국에 사다가 그 글리세린이에요.
아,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하는데 보습이 된단 말이야.
이건 네, 이건 보습. 네, 네,
지금 이거는 모양이 다 다른데, 똑같은 재료 가지고 모양만 다르게 하는 거야?
네, 네. 그렇죠.
아, 나한테는 모양이 다르게 막 이런 걸 여러 가지 줬는데, 난 이게 다른지 알았어.
네. 아, 뭔지 그냥 모양에 따라 달랐나 보다 생각하셨구나.
그렇지. 그래서 하루는 이거 썼다, 하루는 이거 썼다 그랬는데, 아, 모양만 다르구나.
아, 그러셨구나. 네, 그 몰드, 이걸 몰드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내 손에 잡기 편하게, 그러니까 좀 내 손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드는 거고요.
음, 음. 아,
이거하고는 기능하고 성능하고는 아무 차이가 없고, 이제 어떤 분말과 어떤 향을 넣느냐.
음. 쓸어가지고, 응?
네, 이제 쓰는 이유는 빨리 이거 녹이는 거거든요.
응. 아, 이거 녹여야 돼?
예, 녹여야 돼서 이제 좀 덩어리가 크면은 녹기가 힘드니까.
야, 아, 그러니까 얇게 해야겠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잘게 잘라서 빨리 녹이려고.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탕 해가지고 녹인, 힘들죠?
아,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어, 아우, 야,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게 노동이에요, 사실은.
노동이다.
저도 사실은 피부가 몇 년 전에, 한 8년 전에 피부 알러지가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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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천연 비누를 만들어 쓰면서 그 피부가 나아졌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천연 비누를 써요.
아, 아, 본인이 안 좋아서 그걸
예, 제가 피부가 엄청나게 알러지가 나가지고, 예, 천연 비누를 만들게 됐어요.
고치려고 하다가, 야, 그래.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비누 다 만들어 쓰고 샴푸도, 예, 샴푸도 이제 어성초, 자소엽, 녹차, 어자녹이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천연 샴푸를 만들어서 쓰면,
이것도 샴푸도 만들어? 우리, 저기, 아카데미, 카네기, 대학원 다닐 때도 이거 하고 있었나?
네네, 그쵸.
응.
제가 다 만들었죠.
그래서 너무 좋아서, 아이고, 도대체 이걸 어디서 구했나 궁금해서 내가.
만들어서 한 거죠. 제가 요만큼만 잘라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이걸 직접 한다고 그랬어. 오늘 온 거야.
아, 많은 분들이 이제 천연 비누가 좋다는 건 아시는데 또 어디서 구입하는지는 또 모르시더라고요.
이렇게, 응, 응.
은근.
몰라, 이름이.
예. 이제 저는 공방 다문으로 이 저기를 하고요.
공방 다문?
네.
그게 무슨 뜻이야?
저희 공방이 이제 여러 가지 수업이 있어요.
도자기, 뜨개질, 또 자수, 손바느질, 여러 가지 수업이 있어서 그 모든 것을 손으로 하는 모든 것을 담는 공방이다 해서 제가 공방 담원으로 적고요.
응, 응.
예, 그리고 저희 비누는 로로네 비누라 해서 저희 아이들 이름이 성노 아로에서 로로 끝나요.
어,
그래서 로로네 비누.
로,
저희 그 공방 전체의 그 name이고 이제 이 비누의 이름은 이제 로로네 비누로 한 거죠.
응, 응, 응. 이래가지고,
이래서 이제 얘를 녹이는 거예요. 이제 예, 예.
아, 먼저 녹이고,
녹여서 이제 이 녹은 그 이제 액체가 되잖아요.
응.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이 분말과 향을 섞는 거예요. 아, 선생님.
아, 저기, 나 본격적으로 할 테니까, 난 뭐, 앞치마 하나
그러니까 뭐 입으셔야 될 것 같다. 네. 이걸 이렇게 머리에, 네.
이렇게,
머리에 쓰시고, 이거, 이거, 이거.
공방 담음.
담아.
나도 이제 이거 배워가지고 집에서 할 수 있을까?
네. <laughs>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
네. 근데 이제 <laughs> 무한 리필해 드릴게요.
근데 뭐, 네가 주는 게 더 좋아. <laughs> 고마워.
<laughs> 이거 이제 아까 저희가 썰은 거, 근데 이제 녹였어요.
응, 너, 응, 응, 응.
아까 이렇게 잘게 썰었더니 빨리 녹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요게 이제 잠깐 식을 동안, 이제, 네, 이게 60도까지 좀 내려가야 되거든요.
아. 아, 식어야 돼?
그래서 조금 식히고, 제가 지금 온도를 재보니까 이제 60도 됐네요.
어, 그래? 응. 어, 됐다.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여기에 첨가할 게 뭐냐면 글리세린과 어성초, 향 섞어야 되거든요.
응, 응.
그럼 우선 글리세린을 넣을게요.
그럼 처음에 뭘 넣어? 이거.
17g만 넣어주세요.
17g 어떻게 하는가 봐봐. 나는 이거
네. 더 쭉 짜시면, 네.
쭉 따라?
이제 조금 더.
근데 이게 굉장히 부드럽더라고.
네, 그만.
그만?
네. 이 정도.
아,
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 어성초를, 네, 섞는 거예요.
어성초. 그거는 몇 스푼 넣어?
요거는 요 스푼으로 3개.
세 개?
네. 그래서 하나,
하나, 둘,
아, 네.
셋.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여기 들어간 분말이니까 가루가 남잖아요.
응. 섞어.
그래서 이제 싹 저어서 섞어주세요.
응. 야, 내가 이런 걸 다 해보고 유튜브 하기 잘했네.
<laughs> 그러니까 살살 섞은 다음에, 그러게요.
그리고 우리가 그래도 인연이 있잖아. 카네기 대학원 다니면서.
<laughs>
야, 나 참 열심히 다녔어.
엄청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응. 나 한 번도 안 빠졌어.
네, 대단하세요.
사실 그 우리 재단이 미국에 있어.
네, 맞아. 본사가.
본사가.
네, 네.
그래가지고 대학원이 이제 뭐 각 지역에 다 있지. 나는 이제 고향 일산으로 다녔지만, 근데 다녀보니까 재밌고, 보람 있더라고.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저 동생도 만났고 공방 담은 사장님을 만났어.
그러니까. 맞아요. 제가 어떻게 선생님을 뵙겠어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뵈서, 예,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이제 다 섞으셨죠?
자, 이래가지고, 응.
그러면 이제 요거를 넣어서 네, 그래 이제 요 색깔이 어성초 색깔이 되는 거거든요.
아, 여기다 넣어? 아,
그래서 요거를,
그 저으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예, 선생님 저주세요.
응.
역시 센스 있어, 센스.
자, 저어서, 그 다음에, 응.
네, 이제 져서 이거 분말 이제 이게 아까우니까 살짝 긁어서 넣고, 글리세린이랑 어성초 넣은 거잖아요.
어성초 넣고, 그 다음에, 응.
거기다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
<clears throat> 향을 첨가하는데 또 향도 너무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음.
딱 여기 향 맡아보세요.
근데 향이 참 좋더라.
좋죠.
뭐야?
라즈베리, 블랙 라즈베리.
응? 아, 라즈베리.
예, 저도
이게 향에 따라서 다 냄새가 다르겠네?
그쵸. 향을 많이 이제 여러, 예, 이거는 이제 블랙 라즈베리인데 일반적으로 보통 방산시장들에서 많이 써요.
이게 뭐, 로즈베리도 있고, 응, 응,
이 비누 만드시는 분들이.
응,
근데 저는 이제 그 해외 직구에서 이 향이 천연으로 굉장히 좋은 향이더라고요.
응,
그래서 이제 그래서 쓰시는 분들이 향이 다 좋다고.
응. 향 좋더라.
예, 향이 좋아.
그리고 오래 갔는데, 예.
예, 비누 그 끝에 쓸 때까지 비누 향이 잔잔하게 나요. 그래서 이제 딱 요 온도.
그리고 내가 이, 저, 몸에도 이렇게 발라봤는데, 내가 사실, 그때는 사실 샤워폼을 주로 썼걸랑, 근데 그거 쓰다가 이걸 쓰니까 부드러운 게 오래가고, 촉촉한 게, 응, 응, 너무 좋더라고.
네, 샤워할 때. 그래. 네. 그러니까. 네, 덜 건조해지죠. 보, 보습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사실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예.
<laughs> 근데,
보통 사람들은 비누를 얼굴만 샤워할 때, 아니, 세안할 때만 쓰시는데 사실은 몸 전체 닦을 때 다 이걸로 쓰셔야 돼요.
음, 사실 몸에도 쓰다 보니까 이게 달아가지고 얼마 없어.
빨리 닳죠. <laughs> 천연 비누가 조금 그런 무른 게 있어요.
<laughs> 응,
그럴 때 이제 망에다 넣고 쓰시면 훨씬 오래 가고 요즘 또 그 천연 비누 이렇게 딱 보관해서 쓰는 홀더가 있거든요.
응, 응.
걷다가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뜨뜻할 때,
네, 이게 60도거든요, 지금. 딱 60도에 맞췄으니까 요래 네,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
응, 그럼 여기다가 넣어야지. 응.
그다음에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여기 이게 몰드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걸 가지고 이 거품이 들어가는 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아, 그래?
그 몰드에 딱 그 사이즈 요렇게 딱 요만큼만, 예, 요렇게.
응. 됐어. 그만.
<laughs>
오케이. 선수네.
아니, 저희 맨날 이것만 만드세요.
딱 아주 이게 넘지도 않고 어쩜 이렇게 잘 맞히냐.
<laughs>
어우, very good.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품이 나면 보기 안 좋으니까 딱 이제 이게 에탄올이에요.
응, 응.
이렇게 딱 뿌려주고.
아, 거품 다 없어졌어.
아, 큰 걸로 한번. 네, 선생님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야, 나 이거 또 넘치게 하는 거 아니야?
아이, 괜찮아요. <laughs> 살살. 네. 더 부셔도 돼.
오케이.
네, 아우, 잘하셨어.
오케이. 이제 이래가지고 이게 굳으면 이제 되는 거 아니야?
네, 굳혀. 네, 이제 그 다음에 랩핑만 하면 되거든요.
아, 그래야 향이 안 날아간다 그러지?
그렇죠. 네. 네. 됐어요.
됐다.
아, 잘하셨어요. 한 번 하신 분 많지가 않아.
<laughs> 근데 뭐 쉽다.
응? 손이 연결. 네, 쉬워요.
간단하고. 응,
그러니까 이제 보통 집에서 하려면 도구를 사야 되잖아. 막 몰드도 사야 되고 저울도 하고 이거 hot plate도 있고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하니까 잘 좀 힘드셔서 그렇지 그것만 갖고 있으면 언제든지.
응, 응.
그리고 이 비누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 놓으면 요거 한 두세 달 쓰시거든요.
그래.
4인 가족이. 그러면 이제 네, 그러면 두세 달 그럼 한 5, 6개월 쓰시죠.
4인 가족이. 나는 혼자 쓰니까 뭐, 오,
네, 그러니까 1년에 한 두세 번만 만드시면 충분히 우리가
응. 사실 그때 동생이 준 거 벌써 떨어졌어. <laughs>
또 열심히 닦으시니까 또 빨리 없어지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네.
아니, 향이 그래도 그윽하면서 이렇게, 이거 다 된 거지?
네, 이제 네, 살살 살살 네, 이렇게 빼서 네.
내가 이거 만든 거니까 뭐, 이래 빼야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빼서, 어디? 아, 좋아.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비누 이거 이제 싸서 예, 쓰시면 이제 우리가 저희가 그때 선물 드린 것처럼 그렇게 이제 비누 해서 이제 이렇게 네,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응, 응. 지금 우리가 만든 거?
그래서 그때 제가 이걸 이제 드렸을 거예요.
아, 그래. 맞아. 이거 빼지 마. 그냥 놔두고, 저기, 이거야?
빼죠. <laughs> 그다음에 샴푸. 저희가 이제 샴푸, 이건 이제 어성초, 자소엽, 녹차, 어자녹을 넣어서 순전히 네, 정말 좋은 재료만 유기농 아르간 오일이 이제
응. 한방 천연 샴푸. 야,
우리 피부에 제일 좋은 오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르간 오일, 그 다음에 뭐 살구씨 오일 여러 가지를 해서 그 다음에 라벤더, 티트리, 네, 로즈마리 이런 여러 가지 향 같이 첨가해서 네,
아, 여러 가지 종류를 만들어놨네. 이것도 향이 좋겠네. 그리고 또 이제 어성초가 들어갔잖아.
그쵸. 그 탈모에 예, 그 탈모 완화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예, 이것들은 한번 쓰신 분들이 계속 재구매가 일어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머리 탈모에 좋고. 야, 나는 이게 더 탐나네. 근데 요거하고 또 비누하고 또 뭐,
이것도 쓰셔야 돼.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거 바스붐이라 그래서 이건 이제 바스붐.
바스분? 바스분? 이건 뭐야?
네, 그래서 이거는 욕조에다가 우리 물이 이제 경수라고 하거든요. 수돗물을 그걸 연수화시키는 물을 연하게 만들어서 피부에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아,
그리고 여기 페퍼민트가 들어있어서 또 시원하게 피로 욕조에다가 두 개를 넣고 푸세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두 개나?
그러면 네, 욕조에는 두 개, 족욕할 때는 한 개. 그래서 욕조에다 넣고 푸시면은
오. 야, 이거 금방 쓰겠다, 그럼.
그쵸. 목욕하면 왜 우리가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작업하면 다리가 굉장히 아프잖아요. 퇴근하고 요거 하나 넣어서 세수대에다가 하나 넣고 발 담그고 텔레 보고 앉아 계시면 피로가 싹 풀려요. 한번 이제 재료 제가 만드는 거 한번 다음에 한번 오시면 네, 샴푸 한번 만들면요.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아세요. 재료가 24가지가 다 유기농으로 들어가요.
재료가 좋은 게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자녹을 가지고 그 여러 가지 오일을 첨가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정말 좋고 혹시 피부에 그 트러블 있어 비듬이라든가 머리에 뭐 많이 나시는 분들 쓰시면요 하나도 안 나고 너무 좋아요. 순하고.
한번 쓴 사람들은 꼭 다시 찾게 돼 있어.
네네. 그럼요.
일단 좋으니까.
아참 선생님 예전에 그때 샴푸 모델 하셨잖아요.
어떻게 알았어?
최초로.
<laughs>
저희 엄마가 보시고 너무 좋다고.
그게 벌써 언제적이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초 샴푸가 나왔을 때 내가 머리가 참 좋았어요.
음, 머릿결이.
그래가지고 머릿결도 좋고 머리가 길었걸라.
음,
그래가지고 아미노 샴푸라고 우리 한국에서는 최초로 내가 그 모델했지.
음. 샴푸 모델 하셨구나. 아, 그 정도로. 지금도 머릿결이 너무 좋으세요.
지금 이제 앞으로 이거 우리 이제 한방 담은 한방 천연 샴푸 이거 쓰고 더 이제 좋아지면은 나 모델 써줘.
네. 반짝반짝 하셔요. 음, 음. 네, 한번. 네, 맞아요. 아유, 모델 얼마든지 하죠.
모델비는 얼마 안 받을게.
네. <laughs>
<laughs> 공방 담음에서 만든 이 비누를 오늘 내가 유튜브에서 이제 소개하려고 사실은 이렇게 내가 직접 만들어 봤는데, 예, 앞으로 우리 공방 담음 잘 되고 대박 나세요.
음, 너무 감사드려요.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선생님도 건강하시고요.
즐거웠어요.
네.
고마워요.
세레나 선생님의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전 늘 옆에서 선생님의 노래 너무 즐겨 듣고 저희 친정어머니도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공연도 자주 가고. 근데 또 이렇게 제가 항상 늘 생각하시는 분이라 제가 선물 드렸는데 또 이걸 잘 쓰셔서 이렇게 또 저희 공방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우리 김세레나 선생님의 TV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